응?
여기까지.
아, 뭔 소리야? 그때 대리를 쳐놨잖아. 대리를 쳐놨잖아. 여기까지 봤어. 뭔 소리야? 뭐 바꾸면 되지.
자, 문제 3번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먼저 구해야 될 거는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을 구해야 되니까 그거를 구해보자고. 그럼 이렇게 문제가 있으니까 공헌이익이 얼마? 48원. 이건 30원, 이건 30원이 되기 때문에 공헌 각각 제품에 대해서 공헌이익률을 구할 수 있지. 공헌이익률이 보니까 얘는 40%, 얘는 30%, 얘는 20%. 자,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을 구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지. 먼저 구하려면은 첫 번째 방식으로 구하려면은 우선 매출액 배합을 구해야 돼. 매출액 배합은 어떻게 구한다? 매출액 곱하기 판매량 배합. 그래서 곱하면 얼마? 600원. 얘는 얼마? 600원. 얘도 얼마? 600원. 그럼 매출액 배합은 얼마야? 1대 1대 1이라는 소리야. 1대 1대 1. 그러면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을 먼저 구해보면은 이거는 각각의 제품에 대해서 이 공헌이익률 곱하기 매출액 배합을 해야 되잖아. 공헌이익률이 얼마야? A 제품은 0.4, 거기에 얼마? 3분의 1. 그리고 B 제품은 0.3 곱하기 3분의 1. C 제품은 0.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물론 이렇게 풀면 소수점이 나올 수도 있지만 소수점이 안 나오는 거야. 비율이 똑같으니까 0.4 묶고 0.3 묶고 0.2 묶고 곱하기 3분의 1을 하면 얼마야? 0.3이 나온단 말이야.
왜 저렇게 안 풀었지?
그리고 이렇게 안 묶고 풀어도 또 다르게 푸는 건 뭐냐면은 가중평균 공헌이익을 구할 때 두 가지가 있었잖아. 하나는 각각 제품에 대해서 가중평균 공헌이익을 구해서 더하는 거랑, 하나는 총 매출액 분의 뭐야? 총 공헌이익. 이게 가중평균 공헌이익이 될 거 아니야. 총 매출액이 얼마야? 600원, 600원, 600원을 더한 2,400원. 총 공헌이익은 얼마겠어 그러면?
5에 4가
600원에 40%니까 240원. 그리고 600원에 30%니까 180원. 600원에 20%니까 120원. 이거 하면 얼마? 계산해봐. 300원, 540원. 540원 나누기 2,400원 하니까
0.22.
0.22.
아이, 잘못 구했잖아 이거. 이게 600원 더하기 600원 더하기 600원은 얼마야?
1800.
1800원이잖아. 이걸 다시 해봐. 얼마야?
0.43.
30%가 나온단 말이야. 똑같이 30%. 그럼 얼마야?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은 30%야. 소수점이 안 떨어져. 물론 여기서 이렇게 풀면 소수점이 각각이 나올 것 같지만 소수점이 떨어지는 문제가 아닌 거야. 그래서 요구사항 1번을 보면은 12,000원의 세전순이익을 달성하기 위한 필요한 총 매출액은 얼마인가? 자, 보자고. 순이익이 12,000원이고 고정비가 없잖아. 그럼 고정비가 없으면은 순이익만을 분자로 잡고 풀면은 가중평균 공헌이익률 얼마야? 0.3. 그러면 얼마? 매출액은? 총 매출액은
4천. 아니, 4만 원.
4만원 나와?
네.
총 매출액은 4만원이 나오는 거야. 1번 문제 끝. 2번 문제 뭐야? 그러면 2번 문제는 14,400원에 이번엔 세후 순이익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제품별 매출액은 얼마인가? 단 법인세는 60%다. 자, 이게 1번이고 2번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푼다? 법인세가 구해져 있잖아. 목표이익이 얼마야? 14,400원. 여기다 어떻게 한다? 1-t니까 법인세가 얼마? 0.6%. 이렇게 한 금액에다가 뭘 한다?
0.3.
공헌이익률을 나눠준다. 계산해봐. 얼마야? 분자 얼마?
12만
분자가 얼마야?
36,000.
36,000원. 36,000원에다가 다시 또 30% 하니까 36,000원에다가 다시 또 0.3을 나누니까
12만.
12만원이 나오는 거야. 총 12만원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뭔 말이야? 총 매출액이 12만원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안분을 하면은 A와 B 제품과 C 제품에다가 매출액이 12만원이니까 매출액 비율로 나눠야겠지? 매출액 비율로 나누면 얼마야? A 제품 다 1대 1대 1이잖아. 그럼 각각이 얼마? 4만원, 4만원, 4만원. 이런 식으로. 여기다 한 가지 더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판매량을 구하시오. 그랬을 때 어떻게 구한다? 판매량은 각각에다가 판매가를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은 판매량 수치가 나오겠지. 각각의 판매가가 얼마? 120원, 100원, 150원 하면은 이제 이게 판매량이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제가 그렇게 풀었다.